다양한 인플루언서분들과 함께하는 로블록스 라이벌 이벤트 매치 유쿠타 라이벌 슈퍼매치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떨린다. 너무 떨려. 아니
어차피 이길 텐데 떨린다고 비틱질하네 키읔.
아... 아 디코 지금 모이는 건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파이팅입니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상당히 떨리네요.
여보세요?
어, 누나 누나 오늘 컨디션 어때?
어서 오십시오.
버스 탈 준비가 완료가 되어 있어요.
버스비는 내야 돼. 알지?
<laughs> 열심히 하겠다.
Hi hi. 동희님.
네?
동희님 저희 오늘 할 수 있어요?
당연하죠.
어떻게요?
십 비만 믿으면 됩니다.
<laughs> 동희, 동희, 동희님을 믿으면 안 돼요?
아, 나 긴장되는데.
팀장님?
긴장이잖아.
조용히 묻어간다. 아, 첫 경기. 아, 떨린다.
여러분 저희가 첫 경기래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라이브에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을지 난 너무 궁금하다.
자, 총상금 육천만 원입니다. 와, 이제 사 강 안에만 들어가게 되면 최소 육백만 원 확보가 되는 거고요. 중요한 것은 이분들의 소개겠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팀 개신사, 평학, 소멸, 림모모, 동희님까지 해서 이 다섯 개의 팀이 오늘 경기를 펼치게 되는데 이들 중에 세 팀은 굿바이입니다. 이어서 대회 규칙 궁금하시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무기 규정입니다. 스나이퍼 맨손 조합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계 방해가 될 수 있는 섬광탄, 연막탄, flare gun은 사용이 금지가 되어 있고 팀별끼리 주무기가 겹치지 않게 진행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뢰는 팀당 한 명만 사용이 가능한데요. 자, 맵과 피니시 규정은요. 맵은 인게임 투표를 통해서 결정이 되고요. 사격장, 대형교차로, 큰 묘지, 빅 오닉스, 그리고 빅 스플래시까지 해서 다섯 개의 맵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피니셔는 모든 선수 착용이 금지니까요. 이 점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짝수팀의 경기인데요. 평학 동희팀이 먼저 경기를 합니다. 과연 그 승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긴장하면 손해니까 화이팅 합시다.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스크림 한다고 생각하시고.
relax, Relax.
네, 안녕하세요. 운영진입니다. 이제 게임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자 우리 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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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큰 교차로 골라야 돼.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네. 오른쪽.
오른쪽.
왼쪽 미는 듯. 다리 쪽까지만 볼게.
아 그리고 플레이를 보면은 지금 대부분 다 수비적으로, 이게 어제 경기에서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게 굉장히 승률이 좋았다 보니까 대부분 저격을 지켜주면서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그렇죠.
어 근데 십 배 왔어요.
어, 측면.
십 배 오른쪽에 자, 신생.
신생.
아, 기지에 안 나온다.
기지 안 나와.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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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거 적배 쪽에 혼자야.
십 비가 신생을 아 놓쳤어요. 하지만 여기 또 와.
무빙.
하지만 오케이 좋아 좋아.
여기 집 쪽 화염방사기.
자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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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잠깐만, 동희팀 뭐예요?
삼십이야 삼십. 나이스.
좋아 너무 좋아.
첫 게임부터 한 명도 안 잡히고 다섯 명 전원 생존인데요.
어, 밖에서 쪼는 쪽으로. 근데 신생형한테 갖주지 마. 순하다.
오케이 오케이.
왼쪽이야 왼쪽이.
오케이.
이거 지하 쪽 먹으면서 해.
오케이.
오케이 지하.
지하 클리어 없어요?
아니, 지하 없어요.
나한테 붙었어.
나 죽어. 나 죽었어.
위에 올라가요.
십 비 또, 아, 근데 십 비가 잡아내긴 했어요.
또 다시 한 명. 또 해버렸습니다. 십 비.
한번 돌게.
천천히.
네.
어, 자, 십 비 다 올라오면서 올라오면서 잡아냈어요.
아,
야, 신생 만만치 않습니다.
자, 이러면 신생님이 에너지 권총으로 코아를?
그렇죠.
코아를?
들어가서 각을 잡아냈고요.
어, 근데 그 와중에 퀸톨 코아가 로비님까지 잡아내긴 했습니다.
지뢰 그쪽에 많다. 동양 그쪽 많아. 그냥 코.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평.
오케이, 야, 지뢰 밟음, 지뢰 밟음.
필, 나이스. 풍악 올려라.
자, 다시 한번 세 번째 라운드 보겠습니다.
나 왼쪽 도는 거 보는 중. 왼쪽 도는 거 보는 중.
지하 볼게요.
코아 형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자, 다시 한번 왼쪽 각.
자, 오른쪽에서 살짝살짝 튀어나오는데, 아, 이 카타나를 들고 지금 평왕님이 낚시라는 거기 때문에 저격 십 비 굉장히 침착합니다.
음.
그 와중에 신세계 운이를 잡아냈고요.
그렇죠. 이러면 이득을 좀 보고 있죠.
오, 신생!
한 명 더!
오, 십 비! 신생을 잡았어요.
이러면
보긴 해야 됩니다. 사 대 삼이라서 인원수가 좀 밀려요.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어, 기다렸다가 어!
타이밍!
나 죽은 거 같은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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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
동인님 할 수 있어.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아. 이야.
아, 좋았는데. 저긴 그냥 집에서 아예 안 나와가지고.
음, 아, 좋아, 좋아. 신생형만 잡아볼게, 내가.
지금 각 저격들이 활약이 지금 좋아요. 신생님 같은 경우도 지금 바로 푸시를 들어가서 중앙에서 상대를 잘라내는.
네.
어, 근데 그 와중에 십 비가 먼저 잡았어요.
와, 한 명 더!
퀸톨의
와, 한 명 더!
에이, 우리 수적으로 유리해. 수적으로 유리해.
자, 퀸톨님한테 붙었다.
퀸톨 누나한테 가줘야 되겠다. 둘 다 있어.
일단 로비님이 마무리를 짓긴 했습니다.
그렇죠.
자, 서로의 저격들이 아직 살아있는 상황.
그렇죠. 인원 아, 십 비 확실히 깔끔해요. 근데 같이 잡아주면서 이 대 일 상황.
아니, 근데 십 비 사면 다 잡으면 다 잡나요?
자, 여기서 서로 어림방사 못 맞췄고.
오!
긁어주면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일 대 이. 아직 모른다.
근접으로 갑니다. 근접으로.
십 호. 어, 잡아내고 여기서 아, 그 체력이
나이스!
어디로 갈까? 똑같이 다리?
지하, 지하랑 코아 형 나랑 다리 동형도.
다리 쪽으로?
오케이.
누나랑 호이 형 다, 지하 쪽 가.
오케이.
네.
정면이야 여기.
상대 정면.
지하 클리어.
어, 기지 쪽에 있어. 기지 쪽에. 아, 나 좀 많이 먹었다.
나 좀 들어갈게.
과감하게 들어갔어요.
어디까지?
과감하게 들어갔어요.
배짱 봐요. 신생도 맞받아칩니다.
그리고 십 비를 잘라냈기 때문에 이러면은 평학팀 굉장히 유리하죠.
오히려 더 좋은 거네요.
그렇죠.
여기 여기 신생님.
지하 한 명.
아, 필. 로빈 필, 로빈 필.
나이스.
나이스.
교환이 났고 여기서 킨톨이 잡힐
잡힙니다.
형 안쪽.
위에 위에 위에.
살짝 빠지고 카타나 쿨 때.
아이고.
아, 피가 너무 많다.
아, 까비 까비.
그래서 결국 이렇게 어, 십 비 선수를 신생 선수가 잡아내니까 게임 그냥 가져오네요.
그렇죠. 이게 저격이 한 명 잘리니까 확실히 뒤집혀요.
음.
저기 신생 팀만 조심하면 돼.
내가 카피마라 최대한 잡아볼게. 왼쪽이야.
정면인 것 같은데? 어.
어, 왼쪽 인정. 다리 쪽에서만 홀드 홀드.
오케이.
여긴 십 비. 와!
로빈 잡아냅니다.
진짜 대단한 기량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십 비 정말 십 점짜리입니다.
하나 잡았어.
평화
나이스 나이스.
자, 그 와중에 일단 우유참치님이 잘리긴 했어요.
근데 문제는 평학팀이 계속 한 명씩 죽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신생님의 체력이 좋기 때문에 한 명만 잘라내면
음.
우리 유리해서 안 가도 되긴 한데
각을 굉장히 잘 벌려놨어요, 동희팀이.
음. 자, 지금 애매한 상황 같이 있습니다.
오, 십 비가 연비를 잘랐고요. 이러면은 조금
진짜 안 가도 되긴 해 이건.
응.
오케이.
아니, 안 싸우지면 어떡할 건데.
아, 딸깍딸깍 하는데.
그렇지. 급하죠. 마음 급하죠 지금 신생팀.
퀸톨 누나 숨어있어 계속.
저격의 위치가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라이플러를 잘라줘야 되는데 안 보여줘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지금 급해집니다.
가자 이거. 가자.
어? 자, 십 비 갑자기?
이거를 들어가서
어,
들어갑니다.
아니
아,
체력이 칠 초, 아니 칠 초 남았으니까 시간이.
야, 잡아내고.
야, 자신감 보세요.
평왕님이 남았지만 이거는 조금 어려워 보여요.
나이스.
한 라운드만 더 따면 돼요. 한 라운드만 더 따봅시다.
오케이.
자, 사 대 이 매치 포인트 동희팀.
네, 이제 한 점 남았습니다.
똑같은데 아까랑 똑같은데.
오케이. 저, 저랑 똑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나 오른쪽 보는 중. 지하로 오는 거 볼게.
그 위에 한 명 올라왔다.
오, 자 지금 어? 들어왔어요. 저격에게 붙었는데.
예.
아,
와, 이걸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내 앞에 내 앞에 봐줘. 내 쪽 봐줘. 내 쪽 붙어줘 지금.
도와줘. 도와줘.
야야야,
아, 하지만 죽었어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일단은 잘라놓고 갔기 때문에.
맞아요.
라이플러들이 많이 붙어있는 상황이고
체력이 계속 깎이고 있는 평학팀.
그 와중에 코아가 아, 돌격수 쪽으로 너무 잘 긁어주고 있으면서 체력 관리도 안 되고 있어요.
네. 지금 체력 보세요. 벌써 빨간불 다 들어와 있어요.
자, 아,
어, 이러면 어, 나이스.
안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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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그리고 십 비 데미지.
아니 아 지금 십 비님은요 그냥 게임을 지배했어요.
장난 아닙니다.
그러니까 대놓고 게임을 그냥 지배한 이 게임의 그냥 학살자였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거 살짝 중계방송 봤거든?
응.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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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너무 째지는데 나 어깨 지금 너무 올라갔는데? 음.
좋아 좋아.
<laughs> 신생형 라이브에서 샷건 쳤어. 크크크크크크크 진짜예요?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오.
자, 소멸 대 리무무, 리무무 대 소멸팀입니다.
누가 이길까? 소멸님 팀하고 림무무님 팀.
이 전술 이거 다른 팀도 이거 괜찮을까요?
우리 이제
다음인가요?
아, 그리고
아,
개신사님 팀이다.
아, my God.
신사님.
아 여기도 오닉스하네.
오닉스하네. 아이고. 과연 아.
아,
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오른쪽으로.
상대 오른쪽?
오른쪽 가자. 왼쪽으로 오나.
어, 어, 정면 스나, 정면 스나.
오케이.
붙으면서
오른쪽 둘이야?
뭐 던진다.
거기 오십 깎았어.
나이스. 오른쪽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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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아 천천히 천천히 자리 잡고.
스나 잡혔어 나.
뭐야, 십이.
잘라주나요?
오!
잘라주나요?
와우!
십비!
브라보!
어, 그 와중에 후드가 따라오면서 동님을 잡아줬고요.
그렇죠. 내가 바로 원조 수라다. 와우!
땡겨 큐를
이러면 머리 한번 내밀어봐.
어?
자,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한 번씩 쏴주면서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잘 잡았습니다, 후드.
자, 코아가 이거는 저격이 살아있기 때문에 좀 힘들죠.
발견했습니다.
오, 카타나 들었고.
그렇죠. 누가 봐도 열쇠.
서로 위치 확인했고요.
네.
오이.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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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까비 까비.
아, 대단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와, 십비 선수 진짜 예술적이네요, 이 선수도.
네, 왼쪽으로 도는 것 같아요. 또.
십비 봐줘, 십비 봐줘, 십비 봐줘.
체력이 많이 갈렸어요.
입니다.
오른쪽 스나.
아, 피가 없었다.
후드가 십비 잡아냈습니다.
컷.
Nice.
Nice.
Nice nice.
천천히 왼쪽 오른쪽 오른쪽 스나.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지뢰 나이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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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Nice.
오케이.
같이 밀자 동시.
삼, 삼십, 사십 박았어. 카타나 쓰면서 해야 돼.
상당히 활약할 수 있는 맵이 아닙니다. 근데 실력을 믿고
카타나!
나이스!
지뢰 지뢰 좋았다.
아, 너무 좋고요, 지뢰.
오른쪽으로 갈게.
응, 오른쪽 가자.
이 두 팀 박빙입니다. 일 대 일입니다. 갑니다.
살짝 가볼게.
우와, 아니, 이게 뭐예요?
뭐죠 방금?
우와, 예술적인 샷을 한번 보여줍니다.
오! 천천히.
다시 한번 거리.
팀원들의 백업이 왔고 개신을 잡아냈고요.
우와, 코아! 이야, 큰 거 있습니다, 코아.
지뢰 하나 밟았는데 죽었는지 모르겠어. 나이스. 하나 죽었고.
나이스 지뢰.
나이스.
오른쪽 스나, 오른쪽 스나.
밀고 들어볼게.
그렇습니다, 지뢰.
오, 자, 근데 십비가 이거 잡아줘야겠죠? 이건 잡아줘야 되는데요.
네.
아, 고양이 잡아주고. 오?
어, 본인이 잡아냅니다.
살아있어요.
그렇죠. 자, 그래도 체력이 워낙 없어서.
그렇죠. 십비가 잘라냈죠.
네, 결국 이렇게.
나이스!
아, 너무 좋아요, 김철님.
뭐 생각보다 지뢰를 잘 밟아가지고 이것도 변수가 좀 많이 작용하는데요.
네.
아, 지뢰 진짜 좋은데?
이번 왼쪽으로 갈까 그러면 이번에?
왼쪽 밀자.
왼쪽 사람 많아.
아이고.
그 와중에 하나하나 교환을 했고 십비가 한 명 더.
야, 두 명까지 잡아냅니다. 와, 다른데요, 십비.
이야, 십비.
야, 뭐 끌어치고 패줌에다가 막 별의별 걸 다 합니다.
아, 잡았다. 나이스!
아, 진짜.
와, 십비 왜 이렇게 잘하냐?
좋은데 좋은데?
짱인데?
결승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똑같이.
화이팅!
화이팅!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 오른쪽으로 가자.
아, 기다려, 왼쪽이야.
오른쪽 가서 많으면 빼자.
오른쪽, 오른쪽 가자. 오른쪽.
오른쪽 스나.
개신사 오십, 개신사 백, 개신사 백.
잡았어 잡았어.
코드 저격 오십, 저격 오십.
와, 이거 진짜. 아, 이거 무슨 샷이에요?
밀자, 밀자, 밀자. 뺄게.
어디 어디?
빠졌죠. 빠졌으면 가야죠.
거기 거기 스나.
뒤에 있다. 동희 형 뒤에 있다.
뒤에 아, 못, 못 봤다 못 봤다.
라스트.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갈게.
네, 오른쪽.
가운데.
개신사 잡아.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밀자, 오른쪽 밀자, 오른쪽 밀자, 오른쪽 밀자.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따라갈게.
자, 오른쪽으로 천천히 밀고 들어가면서 어, 잠시만, 그 저격이 슈퍼점프로 올라왔거든요.
그렇죠.
와, 근데 우인이의 미니건과 퀸톨의 이 paintball.
갈아버려요.
어, last one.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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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뒤에 오십. 여기 여기.
이거 매치 포인트인데.
네.
여기서 결국 이렇게 끝낼 것 같습니다.
아, 큐.
나이스.
아, 좋아요.
십 튜브.
십일 킬.
아, 십 킬 넘었죠, 그렇죠?
그렇죠.
천구백 딜에다가.
그리고 정말 재밌는 거는 또 퀸톨 선수의 이 데미지가.
어. 아니 무슨.
아니 그리고 마지막에 십비가 개신사님 바로 닦은 게 너무 좋았다.
아, 괘씸하게 우리 팀 잡으려고 슬금슬금 오잖아. 아, 참.
이런 느낌이었어요. 저는 십비가 되고 싶어요. <laughs> 이런 느낌으로. 저도 어제 오늘 스나 다 봤잖아요.
네. 그쵸?
그런데 보면서 느꼈던 거는 겁을 상실했다고 해야 될까요? 좋은 의미로.
뭔가 퍼포먼스가 정말 맛있죠.
스나이퍼는 거리두기를 보통 하잖아요.
그쵸.
거리를 좁히는 상황을 자주 만드네요.
아, 맞아요. 들어가서 잡고.
그러니까 배짱이 아예 다른 것 같아요.
아, 십비 너무 겁상실했대. 퍼포먼스 맛있대.
십비가 되고 싶어요. <laughs> 이런 느낌으로. 아 그리고 정말 중요했던 것은 또 이제 퀸톨님 천대를 박아버린다?
야.
이 정도면 게임에 대한 재능 이분도 보통 아닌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봤을 때 동희 선수가 이름이 두 글자라서 선택했다고 하는데 뭔가 데이터가 있던 것 같습니다.
정보가. <laughs>
지뢰 다들 상상하지 못하는 데만 까나봐 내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평범하지 않은 데만 까기 때문에.
우리 위치는 고정돼 있지 않아.
음.
왜냐면 저 누나가 어디 까는지 우리도 몰라.
어,
그녀의 지뢰는 다르다. 지뢰녀.
지뢰녀 퀸톨.
현재까지 진행된 결과 궁금하시죠? 중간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나온다.
자, 바로 중간 결과입니다. 와,
와, 일 등이야 우리.
어, 뭐야?
우리 팀은 벌써 이 승 챙겨버렸고요.
우리 그럼 몇 경기 남은 거지? 두 경기 남은 건가?
네, 두 경기 남았어요.
우리 한 판만 더 이겨도 확정이야.
어. 거의 확정이지. 한, 한 판만 더 이기면. 근데 여기서 변수로 패왕팀이 소멸팀 잡아주면
다녀오십시오.
그럼 우리가 더 편하지.
응?
어, 좀 개꿀이긴 한데.
자, 어떨지 궁금하시죠? 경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와, 오 대 영 플레이에 데미지가
야, 소멸. 어, 이렇게 팀 개신사가 이번에는 오 대 삼의 스코어로 경기를 잡아냈고, 그래서 이제는 어느덧 육 경기가 남겨져 있습니다. 이번 육 경기는 동해팀 대 소멸팀인데요. 지금 동해팀도 이 승 아닌가요?
전승팀이죠?
소멸팀도 이 승 아닌가요? 두 팀 다 패배가 없지 않나요?
그렇죠. 이거 좀 재밌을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했던 대로 화이팅!
제발 교차로 걸려라.
제발.
역시 오닉스로 가는구만.
과연.
안돼! 왜, 왜 이렇게 운이 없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같습니다. 이게.
어, 완전 완전 메인 매치.
야, 정말 재밌겠어요.
저기 팀 항상 들어. 왜 오른쪽으로 가면서?
소멸 십 비를 잡았습니다.
아, 큽니다. 이야!
이야!
잘라내고!
잠시만요.
소멸팀 속도를 더 높이고 있어요.
잠시만요. 한해 잘렸고요.
자, 이러면 아, 근데 사 대 이예요.
야, 잠시만요. 이거 뭐죠?
갑니다.
스나 없을 거라 상상하고 편하게 갔다 죽었네.
아, 항상 계속 스나 먼저 꺼내는 거.
아.
음.
까비 까비.
빠르다.
십칠 초 컷.
십칠 초.
칠 초.
상대 왼쪽이다.
오케이.
네.
오른쪽으로 가자.
음. 오른쪽 소멸 스나.
화방. 화방 조심.
소멸 잡았어?
십 비가 소멸 잡았어요.
이러면 야야야야야, 일로 와, 일로 와.
복수전. 십 비가 말아줘. 떼줘. 오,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 밥 풀로 빨게 이번에. 빠지면서 싸움 길게 하지 마.
어, 견제 중, 견제 중.
야, 십 비.
와, 십 비.
아, 좋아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 또 코아가.
또?
자, 이러면 마지막 남은 선수는 돌격소 쪽으로 잡아내겠죠.
맞습니다.
여기 있다. 그쪽.
어, 돌아갈게.
살아있더라도.
그쵸.
아, 이게
아, 지뢰 와.
잡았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우리 이, 이대로 가요. 이대로 가요.
오케이.
좋아요.
오른쪽 한 명 돌아요. 두 명 돌아요, 두 명.
오, 자, 십 비가 잘라냈습니다.
아, 또 십 비예요.
오, 또 소멸이 잘라냈어요.
야, 이러면 한 명씩.
저격전.
자, 저격 나이스 플레이.
자, 한해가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화방 돌았어요.
동인님 피, 피 없어요.
뒤에 뒤에 뒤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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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Last D, nice.
나이스.
나는 십튜브.
그렇죠.
와, 십 비!
이러면 십 비!
두 명을 연속으로 잘라내면서 경기를 어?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와, 방금 뭐 했어? 집비 지린다.
너무 잘하는데?
Thank you thank you.
오른쪽으로 갑니다.
네, 저도요.
활이다 활이다 저기 활이다.
스나 위쪽에
스나 없다. 멈추지 말고 움직이는 게 좋아.
어.
오케이, 움직일게. 와.
야!
이번에 통하는 분위기인데요? 자, 잠깐 볼까요?
오, 잠시만 잘리긴 했습니다만.
예.
잘라냅니다.
아우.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자, 그리고 저격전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데 이겼던 라운드를 보면은 십 비가 활약을 좀 많이 해줬거든요.
네.
어, 어.
천천히 천천히 빠지면서 동인이 빠지면서.
천천히 천천히.
하지만 아직 십 대가 잘렸습니다.
그렇죠. 주먹이 들고 왔습니다. 어, 근접전.
십 비 빠져야
아, 못 빠졌어.
아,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자,
잠시만요. 근데 아직까지는 봐야 돼요.
코아.
이 코아의 돌격소총도 매섭기 때문에. 아, 근데 이게 <laughs> 미니건이었네요, 상대가. 오, 잡아냈고, 잡아냈고.
아, 그렇죠.
아, 너무 아깝다.
까비 까비.
오른쪽 밀자, 오른쪽 밀자, 오른쪽 밀어야 돼. 아이고, 지뢰 밟았네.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운이 안 좋았다. 운이 안 좋았어.
음, 맵, 맵이 어쩔 수가 없긴 했어요.
자, 이제 현재 상황 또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중간 결과부터 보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보시죠.
중간 결과.
그러면은 신사님이 평학님 팀 이기면 우리 무조건 이겨야 되고 우리 삼 점 따면 무조건 본선.
어, 무조건 이기자. 무조건 이기자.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자, 그래서 이렇게 현재까지의 중간 결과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이제 일곱 번째 경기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누구 누구 싸움이지?
투멜님하고 개신사님.
이것이 지능적인 플레이의 팀 개신사입니다.
이제 림무무 평학.
평학님 팀이 개신사님 팀 이겨주면 됩니다.
뚫린 적이 없어요.
파이팅 평학팀!
또 외로워요.
어, 지뢰.
와, 끝났네.
스코어 대요. 여기서요. 평학팀 이기면 이 승 이 패 되는 거예요. 서로가 다.
그니까 평학님 팀 이겨라!
화이팅! 평학팀 화이팅!
똥 뿌려줘. <laughs> 똥 뿌려줘.
아, 이것도 이겨주면 진짜
아이고.
아.
가야죠.
아,
아, 지뢰.
올라오다.
아, 진짜 너무 절망적인데?
자, 흐름 바꿉니다.
어, 어, 모두가 잡혔어요.
어? 거의 다 잡혔다.
어, 이거 다 잡혔죠 이러면.
어, 이러면.
어, 진짜 몰라, 진짜 몰라, 진짜 몰라. 나이스!
아, 저격인데 어떡해요, 어떡해요.
아, 이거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
디오 선수가 근데 고급 상자가 있을 겁니다.
그래요? 아,
트레이서야.
진짜 대황신.
아니 근데 우리 어떻게 이겼냐? 싱글벙글한 동이팀이면 개추.
와, 사사다.
오늘 우리가 떨리냐.
아, 체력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선수가 디옴 선수거든요.
나이스. 호두 호두 주고.
와!
어? 야, 이거를 이렇게요?
야!
한 번 더! 위험할 때 영웅이 등장하는 법.
위에서 위에서 데미지
어딘지 모릅니다.
야!
내면서 평학팀이 결국 동의를 잡아냈고요.
예, 우리가 이기면 돼. 우리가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이제 이기면 돼.
너무 긴장되는데?
동희팀이 이 승 일 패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이번 게임을 지면요?
어? 이 승 이 패 타인가요?
와, 게임 정말 재밌게 되네요.
아, 우리 팀 화이팅!
그래, 다들 씩씩하게 해봅시다. 화이팅!
묘지로 가네.
아, 근데 묘지도 괜찮아. 우리 괜찮아, 괜찮아. 누나, 누나. 지뢰, 지뢰 야무지게 부탁할게.
어, 어. 나 에너, 에너지 소총 할게.
아,
어, 잠시만요.
십 비 좋은 그렇죠.
난전인데요. 아, 근데 이거 지금 십 비의 저격이 좀 불을 덜 뿜었지만 어, 체력 상황을 보시면은 림무무 팀 체력이 좀 없어요, 다들.
예. 그렇죠. 체력 회복도 할 수 있었던 동희팀이었었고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나 버스 탄다, 진짜.
와.
어, 그리고 되게 재밌는 장면인데 체력이 없는 상황에서 아래로 몰리니까 에너지 소총의 굴곡샷이 지금 다 마무리했어요.
아, 맞네요. 굴곡진샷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지하 살짝 봐볼게요.
십 비의 자리가 굉장히 지금 매서운데 지금 뭐 킬이 나오진 않았지만 이런 그 매서운 플레이 자체가 조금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왜?
스나 정면.
나이스.
마무리를 지으러 가야 되는데.
네, 근데 체력 상황이 좀 체력 상황이 좀 많이 안 좋은데요.
오, 오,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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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화염.
화염.
아, 십 대.
그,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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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잡으면 돼요. 잡으면 끝.
방패 대 에너지 권총인데.
나이스!
자, 이게 지금 십 비가 위치가 고정이었어요. 이거 생각을 하고 좀 림모브 팀에서 한번 플레이. 오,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그렇죠.
자, 길게 끌어서 오, 오, 맞았고요.
여기 한 방.
성당 안으로 들어가요.
내 밑에 하나, 내 밑에 하나.
나 스나 쪽 볼게.
자, 들어왔어.
잘렸고요. 밍, 밍, 밍,
방사. 무빙. 우와, 무빙 봐요. 섹시한 무빙.
잡아냅니다.
자, 이러면은 사 대 삼 상황.
많이 박아놨어.
컷.
요, 요쪽에 스나랑 두 명 있어, 두 명. 아, 지뢰 밟았다.
오, 십 비가 림모브를 잘라내면서.
어, 이러면 이 대 이. 근데 체력은
나이스. 피해 컷, 피해 컷. 나이스.
나이스! 왼쪽인 것 같은데? 왼쪽?
오케이, 오케이.
왼쪽이야, 왼쪽. 왼쪽이야, 왼쪽.
여기서 십 비?
아! 이야.
스나 잡았다.
두 명이에요.
스나 없어, 저기 스나 없어.
동이 형 점프.
와! 십 비 십 점!
오십 데미지 또 넣어주면서.
와!
나이스!
와, nice, nice, nice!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저는 진짜 저도 게임 이렇게 하고 싶네요.
난 커서 십 비가 될래.
아, 정말 저렇게 게임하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아니, 이게 마우스 가는 대로 헤드가 다 맞아요.
어떻게 쏘는 거예요? 상대 머리에다 쏘면 되는데요?
어?
왼쪽인데 저기?
아, 뭐야, 왼쪽이다.
자, 그래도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자, 오,
힘내야 힘내야 림모버트 힘내야 됩니다.
아,
나이스.
아, 까비.
아, 스나, 스나.
자,
십 비가 태식 이 대 이. 자, 이 대 이.
천천히 누나 누나 숨어 있어봐.
어디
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스나.
뭐가 어디로 가나?
이러면 화력은 나옵니다.
가야 돼. 오, 저격전, 저격전, 저격전. 오, 한번 빠져주고.
그쵸, 왼쪽. 어, 너 오른 왼쪽 한번 나올래? 나와.
자, 리무브.
서로 아, 자, 못 올라왔어요?
올라가서.
자, 위에
양각, 양각이 나왔습니다. 양각.
아, 오십.
야, 여기 위기, 위기. 이건 이건 죽겠죠?
이 대 일 상대.
아, 팔십, 팔십.
아, 이겼다.
둘 다 팔십, 팔십. 쏘리. 아, 내가 걸렸다.
어, 잠깐만요. queentol.
queentol 선수가 붙이
에너지 소총으로 어떻게든 굴곡샷을 맞춰보려고 하는데.
예.
아, 이게 쉽지 않아요.
잘 안 맞죠?
안 보이죠, 일단은.
퀸톨이.
이게 지금 어두워가지고. 아, 그쵸. 어두워서 안 보여요.
그리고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귀여웠어요.
아, 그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음.
화이팅, 화이팅!
자, 림무브 팀이 여기서 아직 이기면 이 승 이 패 팀들이 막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십 비 선수를 먼저 잘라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십 비 선수의 활약이 너무 큽니다.
오래 살려두면 안 돼요. 좀 봐봐요. 통행료가 비싸잖아요.
그렇죠.
보이면 맞아야 돼요.
아, 이거는 아, 잠시만, 이거 비즈니스가 아니고 이거 거의 퍼스트 클래스 석이에요.
그렇죠. 자, 여기.
자, 일단은 감아주고 한번.
자, 우인이.
야, 잠시만요.
여기 하나 스나야, 여기 스나.
아우, 진짜 한 방에 갔다.
밍 백.
그래서 와,
와, 밍을 잘라냅니다.
비.
나 옥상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중.
이건 안 되겠죠?
살짝 표정으로 한 대 맞춰주면서.
오, 맞추고 뒤로 도망.
자, 지금 코아 선수가 위에서 때려주고 있는데, 오,
예.
퀸톨님 좋아요. 우와, 뭐야?
나이스!
퀸톨, 퀸톨님 뭐야?
스나 아래로 갔어, 아래로 갔어.
어, 우리 안 가도 돼. 아니, 우리 숨어 있잖아.
할만한 게 일단 상대 저격은 체력이 없고 자기는 그쵸.
고양이도 있고 본인은.
자기는 뭐 medikit도 있고.
와! 아직 끝난 거 아니다.
Medikit 이거 풀 키트으로 감으면은 어, 나 백오십인데? 아, 근데 이게 코아 선수도 백오십이에요.
그게 또 문제가 될 수가 있죠.
근데 코아 선수는 이게 지금 medikit이 오, 잠깐만. 어, 아, 이러면은 감아도 이게 백사십인데요, 체력이?
아, 너무 많이 아, 진짜요?
아니, 지하로 빼자.
아, 이거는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해야 돼, 해야 돼, 열린 무브.
앙 C 누르면서 다니면 소리 안 날 수 있어.
코아 선수 알아요. 그렇죠. 이거 살금 조용하게.
난, 난 숨어야지. 소리 안 들려주면서 이게 바로 전술적으로 잘하는 건데.
아, 제발 따라오지 마.
저희도 조용히 해야 돼요.
십 초만 버티면 되거든요.
모른다, 형 거.
자, 숨어서.
자, 아, 모르는 거 같아, 모르는 거
아무도 그래도 안 돼도 그냥 꼬라 박아야죠. 해야죠.
만납니다.
어딨어?
아,
제발 만나줘. 아, 정말 너무한다.
예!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모든 경기 결과가 어, 정리가 됐다고 하는데요. 지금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판교 어떤 팀이 갈까요? 과연 이렇게 됐습니다.
이야.
자, 소멸팀과 동희팀이 결국 각각 삼 점씩 따내면서 삼 승 일 패 했고요. 최종적으로 사 강에 올라가는 두 팀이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영팀입니다. 동희팀 최종 이 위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되셔서요. 인터뷰 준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라지? 형, 형, 형 누나들 나 뭐라 할까?
일단은 신생님 캐리기남.
너무 떨린다.
어, 인정. 와, 근데 진짜 신생형이 진짜.
야, 너무
와.
네, 어, 인터뷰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먼저 준우승한 팀이죠. 어, 오늘 이 위 한 팀입니다.
음, 그쵸.
동희팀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야, 그리고 와우, 스나의 야,
아,
스나는 십 비.
스나는 비. 야, 네. 예, 십비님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냥 말 그대로 크레이지 맨이었습니다. 좋은 의미로 최고였습니다. 오늘 경기 좀 어떠셨습니까?
사실 좀 부담감이 좀 되게 컸는데 형들이랑 누나가 되게 열심히 해주셔서 저도 또 시너지 받아서 되게 좀 잘 됐던 것 같아요.
예.
제가 십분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돌격소총이나 그런 활 드신 분들이 돌격하는 거 많이 봤는데 어, 스나를 드신 분이 돌격하는 거 오늘 처음 봤거든요.
그냥 좀 편하게 해주고 싶어서 되게 공격적으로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어, 저 지금 감동받았어요. 아군을 편하게 해주는 최고의 기술이 뭐예요? 상대방을 제압하는 거죠.
아.
그러면 아군들이 마음이 편해지는 거잖아요.
억눌러주는 거죠. 상대 못 나오게.
사실 너무 사람들이 잘한다 잘한다 하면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그 부담을 어떻게 이겨내셨습니까?
아,
오늘도 최고의 플레이를 해주, 해주셨는데요.
머릿속에 계속 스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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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냥 증명하자 이 생각만 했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증명하자.
증명하자. 와, 증명하자 좋네요.
알겠습니다. 저 오늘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십비님이었습니다.
오케이, 인터뷰 뭐 다 고생했어요.
아, 너무 진짜 너무 고생 많았어요.
너무 좋아요.
진짜로 사랑해.
그럼 저도 방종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유, 다들 고생 많았어요.
네, 고생했어요.
아, 직전! 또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너희들 덕분에 이겼다. 진짜 사랑해. 아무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저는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만큼은 뭔가 스나는 하기가 되게 좀 부끄러운데 스나는 씹티브 내일 보자.